저 멀미 심하잖아요, 저는.
아,
저는 어렸을 때 수학여행 가면 버스 많이 타잖아요.
맨 앞자리.
항상 맨 앞자리 타고 그 운전 기사 아저씨랑 같은 자리 거의 기사 아저씨보다 더 앞에 탔어. 그 선생님들도 많이 고생하셨어요. 너무 애가 아파하고 멀미가 심해가지고. 근데 이제 진짜 많이 나아진 거예요. 멀미는 하는데 진짜 많이 좋아졌어요. 그 느낌을 몰라. 나는 진짜 어렸을 때 너무 많이 고생했어. 놀러 갈 때마다. 잠수함 멀미, 와. <laughs> 진짜 끝나. 그리고 또 비행기 타면은 그렇게 귀가 아파요. 전 또. 귀 안 아프죠?
음. 한 번.
저는 어디 가면 안 돼요. 어?
나, 와.
아, 맨날 그래. 그래서 항상 내리기 10분 전에 엄청 아프거든요. 자다가 일어나면은 그때 진짜 막 이러고 계속.
아니, 저 딱.
저 몸이 예민해요. 약간 이런 신경이 예민해.